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은 물속에서 씨앗 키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전에 우리가 씨앗을 키우기 전에 씨앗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요? 씨앗, 종자라고도 부르죠. 씨앗을 연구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식물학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자, 식물학자, 씨앗을 연구하는 사람인데 이 씨앗의 품종을 더 좋게 개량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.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농업연구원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이런 씨앗이나 품종을 개발해서 더 좋은 숲을 만드는, 숲을 건강하게 가꾸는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산림연구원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종자라는 것을, 씨앗을 키워가지고 식물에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로도 나눠져 있고요. 자, 이 씨앗과 식물을 이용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이거 외에도 또 있습니다. 플로리스트 아십니까? 자, 식물을 어떻게 하면 더 예쁘고 조화롭게 만드나, 이런 사람들이 플로리스트라고 부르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외에도 조경을 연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자, 이런 사람들은 단순히 작은 식물들을 예쁘게 보이는 게 아니고 사람이 사는 공간과 식물과 어우러지게끔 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사람을 우리는 조경학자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. 자, 이 밖에도 원예치료사 아십니까? 우리가 마음 심적으로 몸으로서 힘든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을 식물로서 치료를 해주는 사람들을 우리는 원예치료사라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식물을 이용해서 많은 직업들이 있는데요. 이 밖에도 또 다양한 직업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 물속에서 식물을 키우는 종자를 발아시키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배울 텐데, 자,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이런 분야로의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제가 들어가기 전에 그림을 하나 그려볼 텐데요. 자, 이 그림 뭡니까? 바로 코코넛 열매를 제가 그려봤습니다. 잘 그렸죠? 코코넛 열매는 야자나무에서 자라는 그러한 열매들을 이야기하는데요. 자, 이 코코넛 열매 씨앗일까요? 아닐까요? 씨앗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있습니까? 씨앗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 있습니까? 자, 이 코코넛 열매는 씨앗일까요? 아닐까요? 아니면 선생님 그거 말고요. 우리가 그 마트에서 이렇게 아니면 여행지 가서 이 열매에다가, 코코넛 열매에다가 빨대를 꽂아서 이렇게 파는 거 있죠? 바로 이게 씨앗일까요? 이게 씨앗일까요? 무엇이 정답일까요? 자, 코코넛 정답을 공개하자면요. 코코넛이라는 건 제일 겉에 외피로 쌓여 있습니다. 럭비공처럼 생겼죠. 매우 크죠. 그리고 이 안에는 이 안에는 많은 섬유질이 가득 차 있습니다. 많은 섬유질이 가득 차 있어요. 우리가 이것을 외과피라고 부르고요. 그 다음에 이 많은 섬유질로 차 있는 것을 중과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안에 바로 우리가 먹는 빨대를 꽂아서 먹는 이 부분이 내과피인데요. 바로 이게 바로 씨앗입니다. 그래서 이 코코넛 열매를 땅에 심는다고 해서 그 야자나무가 자라지는 않고요. 바로 이걸 심어야 잘 나죠. 그리고 코코넛 같은 경우는 사실 바닷물에 떨어져가지고 바닷물에 떠다니다가 싹을 틔우는 경우가 많고요. 자, 그래서 무엇이 씨앗이고 씨앗이 어떻게 하면 자라고 이것에 대해서 오늘 한번 배워보고자 합니다. 자, 먼 옛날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 옛날 중생대 이전에 이때의 식물들은 사실상 그냥 키 크는 데에만 관심이 많았습니다. 왜 그러냐고요? 공룡이 살았기 때문이죠. 공룡들은 그들이 먹고자 하는 식물들을 그냥 뜯어서 먹으면 되기 때문에 그 식물들은 따로 특별한 것이 필요 없었습니다. 포자를 가지고 있다거나 아니면은 겉씨식물, 씨가 겉으로 노출돼 있어가지고 그냥 뜯어 먹으면 바닥으로 떨어지면 됐거든요. 그런데 어느 순간 공룡이 다 사라지고 말았습니다. 공룡이 사라진 이후에 세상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? 커다란 공룡이 사라지고 우리와 같은 포유동물들, 작은 포유동물들만 남게 됐죠. 자, 포유동물들 예를 들어서 뭐 사슴 같은 경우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못 그리네요. <laughs> 사슴 같은 것들이 큰 나무 같은 것을 뜯어먹을 수 있었을까요? 잘 뜯어먹지도 않았고요. 마시지도 않았습니다. 자, 이런 애들을 위해서 식물들은 어떤 전략을 폈을까요? 바로 예쁜 꽃을 피웠습니다. 예쁜 꽃을 피웠고요. 그 밑에는 맛있는 열매를 맺었죠. 맛있는 열매를 맺어가지고 얘네들이 잘 따먹도록 만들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진화된 것을 우리는 속씨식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솔방울이 바로 거기에 씨앗이 맺혀 있는 것입니다. 이런 걸 겉씨식물이라고 부르고요. 우리가 뭐 사과나무라든지 아니면 벚나무라든지 이런 나무들을 우리는 속씨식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꽃을 피는 애들, 씨앗이 씨방이라는 것 속에서 자라는 애들, 뭔가에 나중에 이게 과육으로 바뀌는 경우가 많죠. 자, 그렇게 해서 맛있는 열매를 맺어서 이번에는 작은 동물들이 뜯어먹을 수 있도록 내 씨앗을 널리 널리 퍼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들이 바로 속씨식물입니다. 이처럼 예전에 포자라는 단계에서 겉씨식물로, 그 다음에는 속씨식물로 씨앗이 진화되어 왔던 것입니다.